제목이 더 위트니스, 증거죠, 증거. 이거 2016년에 출시된 게임이고요. 예전에 샀었는데 이제야 플레이를 해보네요. 해봅시다. 이 게임 패드가 지원을 하나 보네요. 밀어서 잠금 해제. 이 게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커서가 생깁니다. 테두리가 흰색으로 바뀌고, 멀리서도 되나 그럼? 이렇게 꺾어서 잠금 해제. 되게 이쁜 곳으로 나왔네요. 그래픽이 괜찮아요. 달리기 키가 있네요. 가자 가자. 이건 연못은 아니고. 여기 문이 있습니다. 이것도 퍼즐로 풀어야 되는 거겠죠? 뭔가 잠금 장치가 3개가 이렇게 있네요.
보자. 이건 여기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여기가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하나가 열렸죠? 다음엔, 점프는 없네요. 스페이스바가 마우스 왼쪽 클릭이랑 같은 키네요. 어? 넘어갔어. 여기 있다. 앉기는 없어요. 여기 있네. 여긴 왜 선이 넘어갔지? 여기서 시작해서 이거, 이건 한 번에 두 개를 풀 수가 있나? 보자, 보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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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거 하나를 열면 하나는 꺼지네요. 이게 저쪽 문에 있는 거니까, 두 개 됐죠? 두 개. 이제 너는 뭐지? 가보자, 가보자. 어? 여기서 시작. 이게 맞네요. 뭐지? 저기 위에 뭐가 있어요? 이건, 아, 여기가 아니야.
아, 이건 이렇게 세 개가, 연동되는 거였어. 이거 이제 열리나? 아, 이것도 이렇게 열어야 돼? <laughs> 열었어요. 음, 아, 퍼즐이, 신기합니다. 뭔가. 그럼 아까 저기 뒤쪽에 선이 넘어갔던 게 하나가 있었죠? 여기, 여기. 이걸 다시 하면 문이 잠기나? 이렇게. 잠기는 소리가 났는데? 아니에요. 열려있네요. 여기 뒤쪽에는, 나중에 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우선 열어놓죠. 가자. 여긴 처음 시작한 곳이고 경치가 되게 이뻐요. <laughs> 이런 꽃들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뻐요. 가봅시다. 섬인 것 같죠? 아, 이 게임 점프가 없어가지고. <laughs> 올라가고 싶어. 올라갈래. 구름이 있는데 멈춰있네요. 안 움직여요. 떨어지면 죽진 않겠죠? 여기 또 뭔가 있습니다. 문이 있네요.
여기서 시작. 뭐야 이거. 아, 여기서 다 시작을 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여기, 여기. 이거 뭔가 다른 퍼즐 같은데 이건 지금은 못 여는 건가? 저기 뭐가 있습니다. 녹색. 튜토리얼인가 보네요, 이거. 보자. 여기서 시작. 이걸 피해가는, 이 점들을 이렇게 지나가야, 아, 그래. 이거는, 이렇게 가나? 이렇게. 재밌어요. <laughs> 아, 점점 어려워져. 이건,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에이, 이렇게도 아니고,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긴 시작 지점이 두 군데네요. 여기서 시작하면, 아, 안 되구나. 이렇게 가야 되구나. 이렇게. 여기는 세 군데입니다. 여긴 아니고, 여기는 이렇게 가면 되겠다. 됐어. 이걸 누가 이렇게 세워놨을까요? 건전지로 작동하는 건가? 그럼 매달려 있어요.
저기 가보자. 아니, 저기 위에부터. <laughs> 뭔가 경치가, 저기 무슨 건물이 하나 있네요. 이게 지금 구름이 비치는 건가? 그러네. 오. 아, 게임이 BGM은 없는데 그 풍경 소리가 납니다. 여기 바다 근처에 오니까 바다 소리가 나고, 여기네요. 여기 처음, 저기야. 저기죠? 아, 여기, 아, 이렇게 길이 있었구나. 저쪽부터 가볼게요. 여기, 아, 여기 맞죠? 여기였죠? 선이 이렇게 넘어갔었는데, 아니, 여기니까, 여기. 여기가 길, 여기다. 이렇게 넘어왔어요. 아, 이 문을 여는 거였어. 가보자. 죽는지 한번 떨어져 볼게요. 아, 안 가죠. <laughs> 안 가집니다. 죽는 건 없는 게임인가 봐요. 그럼 이런 게임들이, 버그가 없어야 될 텐데. 이거 죽는 거 없는 게임들은 퍼즐 게임이 어디 이런 데 껴버리면 답이 없죠. 제가 퍼즐 게임 하면서 껴버리는 걸 자주 당하는 사람이라 조심해야겠네요. 해가 떠 있는데 해도 구름이 움직이나 지금?
움직이긴 하는데 구름이 제자리에서 움직입니다. 해도 안 움직여요. 여기가 실제 세상이 아닌가? 다 멈춰 있습니다. 물은 흘러가네요. 바다겠죠? 해도 이렇게. 조심. 여기 퍼즐이 있네요. 보자. 이 녹색 바탕. 이 퍼즐은 제가 방금 튜토리얼을 했었죠? 뭔지 알아요, 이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이걸 다 먹어야 되나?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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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러면 되네. 됐어요. 문 열리는 소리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또 뭐가 있어. 여기 문이 있으니까 문부터 열어볼게요. 여긴 길이 끊겨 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먼저 갔다가 가면 안 되네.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뭘까요? <laughs> 여기 이게 뭘까요? 여기 안에는 안 가져요. 이게 길로밖에 안 가지는데, 이렇게 지나가야 되나 이거? 아니랍니다. 그럼 안 지나가야 되나? 뭔가 됐어요. 여기 뭐가 있다. 녹음기 같죠?
Of all the communities available to us, there's not one I would want to devote myself to, except for the Society of
아니, 아니. 자막. 잠시만요. 자막. 망선? 아, 시야 조절이 되네.
True Searchers,
나온다, 나온다.
which has very few living members at any time.
예외가 있다면 진정한 탐구자들의 모임인데, 아, 지나가 버렸어.
Albert Einstein, 1924.
아인슈타인? 뭐야 이게. 다시 틀어볼게요. 다시 나오겠지?
Of all the communities available to us, there is not one I would want to devote myself to, except for the Society of True Searchers,
가입 가능한 모든 단체들 중에 내가 헌신하고 싶은 곳은 단 한 군데도 없다. 예외가 있다면 진정한 탐구자들의 모임인데 살아서 활동하는 회원들은 어느 때건 매우 소수이다.
which has very few living members at any time. Albert Einstein, 1924.
이거 무슨 명언 그런 건가? <laughs> 아인슈타인이 1924년에 맞나? 1800인가? 1900이겠죠? 그때 했던 말인가? 아닌가? 몇 년도야? 다시 들어볼게요.
Of all the communities available to us, there's not one I would want to devote myself to, except for the Society of True Searchers,
뭔가 아인슈타인이 동아리 활동을 하고 싶은데 마땅히 가입할 수 있는 단체가 없대요.
which has very few living members at any time. Albert Einstein, 1924.
1924년 예외가 있다면 진정한 탐구자들의 모임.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건 뭐지? 이걸 풀어서 이게 나온 건가? 아, 모르겠어요. 이거 퍼즐이, 퍼즐을 푼 것 같죠? 퍼즐을 풀면 이렇게 선이, 그러니까 해답이 계속 유지가 이렇게 되네요. 풀었나봐요. 여긴 어디야? 어? 잠깐. 아, 여기 문이 있었어, 이렇게? 다시 가볼게요. 이번에는, 아, 저쪽에 저 담벼락에, 반대편으로 아직 안 가봤죠? 오, 저기 중간중간에 뭔가 하나씩 세워져 있네요. 다음은 파란 퍼즐. 이건 뭐지? 이렇게, 아, 이거는 까만 점이랑 흰 점이랑 이렇게 나눠야 되나 보죠. 이건 나누는 것 같아요. 이건 이렇게 하면 나눠지죠.
얘도 마찬가지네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이건 좀 쉬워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다음. 이건 여기 있네. 이렇게. 이거나 이거나. 아, 뭔가 <laughs> 점이 뭔가 이상한 곳에 있네요. 얘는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 하면 되긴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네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흰 점이 떨어져도 괜찮은 거겠죠? 아, 구분만 지어지면 되나 보네요. 검은색 점이랑 흰 점이랑. 다음, 너는 이쪽으로 가야겠지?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됐어. 다음. 어, 어? 어, 어, 아, 이렇게. <laughs> 아, 살짝 당황했죠. 음, 음, 이렇게. 그럼 저기 다시 가볼게요. 아까 여기 성벽 쪽에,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너 뭐지? 어, 아, 못 들어가네. 아, 못 들어가요. 아니, 저 문이 아까 저기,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왜 못 내려가? 이거. 아, 이거 이제 저